경건한 마음으로 약사여래경을 독송합니다. 정구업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내외 아니 재신진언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만다 못다남 옴 도로도로 지미 사바하. 개경계 위 없이 심히 깊은 미묘한 법을 백천만겁 지난들 어찌 만나리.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뜻 알아지이다. 개법장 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약사 유리광여래 본원 공덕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세존께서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교화하시다가 광엄성에 이르러 나금수 아래에 머물러 계셨다. 대비구 8천의 무리와 함께였다. 보살 마하살은 36,000이며 국왕과 대신과 바라문, 거사, 천, 용, 야차, 인간, 비인 등과 한량없는 대중에게서 공경을 받으며 둘러싸여서 그들을 위하여 설법을 하고 계셨다. 이때 문수사리법 왕자는 부처님의 위신력을 받아 자리에서 일어났다. 한쪽 어깨에 가사를 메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세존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합장하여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나니 이와 같은 상에 속하는 여러 부처님의 명호와 근본된 대원과 뛰어난 공덕을 연설하여 주십시오. 듣는 모든 이로 하여금 업장을 없애도록 하여 주십시오. 상법시대의 여러 유정을 이롭게 하고 즐겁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때 세존께서는 문수사리 동자를 칭찬하여 말씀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도다 문수사리여. 그대는 대비로서 여러 부처님의 명호와 본원과 공덕을 설하라고 나에게 간절히 청하였다. 업장에 묶인 유정을 벗어나게 하고 상법시대의 여러 유정을 이롭게 하고 안락하게 하기 위함이니 그대는 지금 분명하게 잘 들어서 잘 사유하여라. 마땅히 그대를 위하여 설하리라. 문수사리는 아뢰었다. 그러하옵니다. 원하오니 설하여 주십시오. 저희들은 즐겨 듣겠나이다. 부처님께서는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셨다. 이곳으로부터 동쪽으로 10개 강가 강의 모래수처럼 많은 불토를 지나서 세계가 있으니 정률이라고 이름하며 부처님의 명호는 약사유리광여래, 응공, 정등각, 명행원만, 선서, 세간해, 무상장부, 조어사, 천인사, 불, 세존이시다.
문수살이여, 그 부처님 세존이신 약사 유리광 여래는 본래 보살의 도를 행할 때 12가지 대원을 일으켜 여러 유정이 구하는 바를 모두 얻게 하였느니라. 첫째 대원은 내가 내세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을 때 나의 광명이 치연하여 한량없고 수없이 많고 가없은 세계를 남김없이 비추고 32대장부의 상과 80수호로서 그 몸을 장엄하며 일체의 유정이 나와 다름이 없도록 하는 것이다. 둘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몸은 유리와 같아 안팎이 명철하고 깨끗하여 하자와 티끌이 없고 광명은 광대하고 공덕은 높고 높아 몸이 안주하여 연망으로 장엄하기가 해와 달을 능가하여 유명의 중생은 모두 이 빛을 받아 뜻하는 바를 따라 모든 사업을 성취하는 것이다. 셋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한량없고 가없는 지혜의 방편으로서 모든 유정으로 하여금 모두가 다함없는 수용할 물건을 얻게 하고 중생으로 하여금 소유가 빈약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다. 넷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러 유정이 삿된 도를 행하면 그 모두를 보리의 도에 안주하게 할 것이다. 만약 성문승과 독각승을 행하는 이가 있다면 그 모두를 대승에 안주하여 서도록 하는 것이다. 다섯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한량없고 가없는 유정이 나의 법 안에서 범행을 수행하면 그 모두에게 불결계를 얻게 하고 삼취계를 갖출 수 있도록 할 것이며 설사 깨뜨리고 범하는 일이 있어도 나의 이름을 들으면 도리어 청정함을 얻어 악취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다. 여섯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러 유정의 몸이 하열하여 온갖 기관이 불구이거나 추악하고 천하며 완고하고 어리석거나 눈멀고 귀먹고 벙어리이거나 손과 발이 비틀리고 앉은뱅이이고 꼽추이거나 온몸이 곪고 미치광이이거나 하는 온갖 병고가 있더라도 나의 이름을 들으면 일체 모두가 단정함과 지혜를 얻고 모든 근이 완전히 구비되고 모든 질병과 고통이 없게 하는 것이다. 일곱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러 유정이 온갖 병으로 절박하여 구할 길 없고 돌아갈 수 없고 의사가 없고 약이 없고 어버이가 없고 집이 없고 빈궁하고 괴로움이 많으나 나의 명호를 한 번만이라도 귀로 들으면 병의 모든 것이 없어지고 몸과 마음이 안락하고 집과 권속과 재물이 모두 풍족하고 나아가서는 위없는 깨달음을 증득하는 것이다.
여덟째 대원은 내가 내세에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인이 있어 여자의 온갖 나쁜 것 때문에 쫓기고 괴로워하여 극히 싫어하는 마음이 나서 여자의 몸을 버리고자 원하면 나의 이름을 듣기만 하여도 일체가 모두 여자를 변하여 남자가 되게 하고 장부의 상을 갖출 수 있고 나아가서는 위없는 깨달음을 증득하는 것이다. 아홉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모든 유정으로 하여금 마군의 올무나 그물에서 벗어나 모든 외도의 결박에서 해탈시키고 만약 온갖 악견의 수풀에 떨어지면 그 모두를 이끌어 거두어서 정견에 있게 하고 얼마 동안 여러 보살행을 닦게 하여 빨리 위없는 바르고 평등한 깨달음을 증득하게 하는 것이다. 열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러 유정이 왕의 법을 어겨 묶이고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혹은 사형을 당하게 되고 기타 한량없는 재난으로 능욕을 받아 슬픔과 근심으로 애타게 되어 몸과 마음의 괴로움을 받음에 만약 나의 이름을 들으면 나의 복덕과 위신력으로 그 모든 근심과 괴로움에서 해탈하게 하는 것이다. 열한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러 유정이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괴롭힘을 받아 밥을 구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악업을 짓는다 해도 나의 이름을 들을 수 있어 오롯한 마음으로 수지하면 나는 마땅히 먼저 최상의 묘한 음식으로 그 몸을 배부르게 하고 뒤에 법의 맛으로 마침내는 안락하게 하여 이를 세우게 하는 것이다. 열두째 대원은 내가 내세의 보리를 얻었을 때 만약 여러 유정이 가난하여 옷이 없고 파리와 모기에게 물리고 추위와 더위로 밤낮 괴로움을 당하매 만약 나의 이름을 듣고 오롯한 마음으로 수지하여 그 바라는 것, 즉 훌륭한 옷과 모든 보배로 장엄한 화만과 바르는 향과 북과 기악과 온갖 노리개를 얻을 수 있고 마음에 뜻하는 바를 따라 모두가 만족하는 것이다. 문수사리여, 이것을 그 세존이신 약사 유리광 여래, 응공, 정등각께서 보살도를 행하실 때 일으킨 12가지 미묘한 서원이라 한다. 또한 문수사리여, 이 세존이신 약사 유리광 여래께서 보살도를 행하실 때 일으킨 대원과 그 불토의 공덕장엄을 내가 한 겁 혹은 한 겁 이상을 설한다 해도 다 할 수가 없다. 발원문. 일체 중생을 지혜와 자비로 인도하시는 부처님께 귀의하옵고 발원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살아 숨쉬고 있음이 햇빛과 공기와 물과 흙, 함께하는 모든 생명들의 청정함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모든 소중한 인연들에 감사하며 온 생명의 행복과 평화를 위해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오늘 지구촌 생명들을 위협하는 병마는 오직 인간만의 이익을 위하여 뭇 생명들의 생존을 위협하고 개인의 탐욕에 물들어 이웃을 멀리하고 공동체의 청정함을 훼손하여 비롯된 것임을 깊이 성찰하며 참회합니다. 우리 모두는 고귀하고 거룩한 생명입니다. 청정한 마음과 몸으로 병마를 이기는 힘을 길러 함께 일어서기를 간절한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나와 가족, 이웃은 더불어 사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인종과 종교, 국경과 신분을 초월하여 지구촌 모든 인류가 화합하며 서로의 용기를 북돋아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생명을 지키는 일은 무엇보다 고귀한 복을 짓는 것입니다. 병자들을 돌보는 의료인들과 모든 공덕자들의 건강과 행복을 발원하며 함께 보살행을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나아가 온 세상이 한마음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영원히 평화롭고 행복한 지혜와 자비의 길로 함께 나아가기를 발원하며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간절한 서원을 받아주소서. 나무 약사여래불, 나무 약사여래불, 나무 약사 유리광 여래불.